안녕하십니까. 행복이 먼저다. 오늘은 기다릴 줄 알아야 이긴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요즘 그 숏, 숏폼을 자주 올리는데 짧은 이십 초, 삼십 초짜리 숏을 자주 올리고 있습니다. 근데 가끔씩 이렇게 제 목소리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릴 줄 알아야 이긴다. 기다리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죠. 근데 이 현대사회를 살다 보면 기다리는 것을 못하게끔 만드는 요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첫 번째는 비교가 되겠죠. 아니 A라는 사람은 저까지 뛰어가고 B라는 사람도 저만큼 날아가는데 나는 뭐지? 그러면서 조급해하게 됩니다. 마음이 조급하다 보니까 기다릴 줄을 모르는 거죠. 이 밥도 시간이 되어야지 밥이 되잖아요. 그 다음에 뭐 발효도 시간이 돼야지 충분히 발효가 되고, 이 모든 거는 너무나도 귀중한 시간을 쏟아야 됩니다. 시간을 쏟아야 되고 그 기다릴 줄 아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조급해 하다 보면 실수를 하게 돼 있고 성급하다 보면 일이 꼬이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느긋이 기다릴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죠. 벤자민 프랭클린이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은 바라는 것을 가질 수 있다. 바라는 것을 가지고 싶다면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제이엠 메스트로, 이 사람도 한 얘기가 기다릴 줄 아는 것이 성공의 제일 비결이다 라고 명언을 남기셨습니다. 이 외에도 기다림에 대한 어떤 명언들은 너무나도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기다리는 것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. 조급해하고 성급하다 보면 일을 망치게 되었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인생을 쭉 돌아보면 우리가 무엇을 성공한 부분이 있고 실패한 부분도 있겠죠. 실패한 부분들을 유심히 보면 대부분이 조급했을 때, 성급한 결정을 내렸을 때 실패한 경우가 많습니다. 우리가 성공한 부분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꾸준히 오랜 시간 기다리고 버티고 기다리고 버텼기 때문에 성취한 경우가 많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기다릴 줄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고 실패를 막을 수 있는 중요한 지름길이다. 근데 뭐 마냥 기다려서는 안 되겠죠. 철저히 준비하면서 기다릴 줄 아는 것, 포기하지 않는 것. 그것이 이 삶에서, 사회생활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기다릴 줄 알아야 이긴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눴습니다. 녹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